교체 없는 건가?
여기 와서 발성 연습하잖아요. 저.
교체 없이 하시는 것 같은데 지금?
오, 가운데? 오. 저걸 가운데로 그냥.
아까 연습한 거 어디 갔어? 5분 전까지 연습했는데.
5분 전까지 연습해서 그래. 연습하고 30분 쉬어야 되는데.
와, 까비.
뭉치하게 한다고?
까만 거 획득하려고 그러는 거야. 시작 전 까만 거.
어 좋아. 논스톱 3번, 4번. 오 nice! Nice!
나이스! 임동환!
저 뭐야 혼자서.
쟤 또 혼자 세레머니 했지.
동환아, 결혼생활 행복하지?
아니 그게 아니라 저렇게 보내주고 나중에 와이프가
제대로 가는 거 존나 웃겨.
나이스.
걸렸어.
그렇지. 주고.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나이스!
훈일이 가운데, 훈일이 가운데.
아, 나이스!
와이를?
나이스 걸렸다! 아우.
아파 아파. 톡.
나이스 컷!
까비.
나이스! 오!
아니야.
나이스!
준범이!
뒤에 cutback, cutback, cutback.
나이스!
아, 세다.
와, 진짜 좋았는데. 와! 오!
우와.
갔다.
와! 박타시! 됐다, 됐다. 나이스!
가운데, 가운데.
그래 줄 데 없으면 준호라니까.
나이스!
안 돼, 훈일이 못 따라.
아, 살짝 길다.
오늘 준호, 준호.
훈일이 발밑.
9, 9, 6, 9, 9 차이. 나이스.
나이스! 아! 네, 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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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와, 나이스.
아이고, 뛰어야지.
아! 안 맞았어.
받으려고 해서 그래.
머리도 괜찮아.
드리블 좋다.
나이스!
이게 있어.
어휴.
나이스! 때려!
아웃.
아, 역금을.
저번에 노량진에서 카카치 따라하더니 가서 붙으니까 못 다 못 따라.
슛!
와,
골!
마스거리.
조훈이!
조현이 마스거리.
8경기 만에 골이야 그러면?
안 놀려고 그러니까 너무 아직 뭐 존나 아픈 거야.
나이스 킥!
존일 거.
나이스!
나이스.
아니 나가지 마.
나이스.
왔다!
아니야, 너무 길었어.
골! 김동관! 야!
동환이 오늘 뭐야?
야, 맨유 역습 보는 줄 알았네.
나이스.
나이스!
야, 진짜.
가 가 가 가 가 가 가 가 가.
매너!
나이스.
그렇지!
톡 주고.
그렇지. 가 가 가 가.
나이스, 왔다!
현일이 왔다.
때려!
때린다 때린다 때린다. 다 알아 다 알아.
Nice, nice, nice! 잘했어!
여기 있는 모든 사람 다 알아.
나이스!
오, 좋았다.
오!
가운데 가운데 준호 가운데.
잡을 수 있어?
오, 야 이거 열정 오늘.
열정, 열정, 열정.
야.
좋아 좋아.
절대.
좋아 좋아. 오, 됐다.
때려!
아, 아깝다.
나이스. 좋아! 오, 형 사이드 주지.
움직여줘야 되는데
나이스. 경환아 달려야지. 경환이.
나이스! 좋아.
안돼.
앞에 가, 앞에 가.
나이스.
조금 앞에 있긴 했어. 조금 앞에.
많이 맞.
나이스!
정준이 형 자리 찾았어.
좋다 좋다 좋다.
정준이 형 자리 찾았어.
진영이 형 가운데로 안 돼.
나이스. 요거를 좀만 붙어주면은 딴 건데.
해가 좀만 더 뜨면 되는데.
나이스. 경환이 형! 경환이 형!
좋다.
아!
오. 나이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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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때려.
아! 야, 아까 여기 때는 그렇게 잘하더니.
뭐야? 니키.
버려 버려. 간다. 오. 나이스 좋아. 야 이거야 이거.
야, 날도 형. 날도 형 올라가면 안 돼.
너무 많이 나갔어.
야 야.
날도 형 내려와.
나중에 움직임을
전술이 헤더는 너무 좋아.
많이 길게 줬다.
안 돼, 열렸다.
먹혔다 먹혔다.
경준이 아니 가운데 가운데. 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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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나가.
천천히.
우름 때려. 때리지.
종환이 형 속 터진다.
나이스.
아, 나이스.
붙어 붙어 붙어.
아, 나이스.
경환이 형, 경환이 형.
야, 천천히.
경환이 형. 됐다 됐다 됐다. 경환이 형
안 감겼다. 안 감겼어.
정신이 형 헤딩.
와!
말은 하고 가야 될 거 아니야. 믿는 건 좋은데 말은 하고 가야 될 거 아니야.
바나나 형이 올라와.
나 안 나와 이제. 나 다 불참이야.
나이스!
아유, 첫 터치가 안 좋았어.
너를 위해서 또.
왜 이거 네가 가져가려고?
이걸 어떻게 갖고 가요? 매주
나이스 컷!
돌아 돌아 돌아.
됐다. 나이스!
와,
와!
나이스!
민준호!
패스 진짜.
나이스.
와, 김동환.
아주 주고받아.
야, 진짜 기가 막혔다.
와, 씨.
잠깐만!
저
일어나셨어.
지쳐서
되면
네, 오늘 가야 돼요.
어.
네, 오늘 어디든 가야 돼.
아야.
와! 김개박! 왔다. 아, 꼬발. 21번 대 21번이다.
봉기가 21번 잘한다 그랬어.
들어갔어.
아, 네, 있긴 한데.
아, 민호가 그래도 하루에 두 탄 안 뛴대.
아! 오, 나이스! 슛! 슛! 아이고!
오케이.
나이스. 끝까지, 끝까지! 어, nice! Nice!
바로?
아, 천천히 해도 되는데.
대구 아, 씨. 오늘 20번 넘어질 가서.
나이스.
봉기 거 가자.
나이스!
바로.
뭐야?
자기 발.
뭐야?
트리핑.
이거 뭐야? 와! 봉기야!
개인 결정.
<laughs> 제 진수 형 같은 얘기 10번 한다 오늘. <laughs>
봉기 아픈 척 안 돼.
봉기 지친 척 안 돼.
Nice.
Nice.
오. Nice.
가라고 가라고 가라고.
Nice. 아, 아깝다.
Nice nice.
Nice nice. 어, 뭐야? 어.
싸움 제일 많이 나는 거 아니야?
한 달 후가 더 힘듭니다.
슛!
벗어날 수 없어서 이제.
거기는
난 안 그랬다. 난 아니다.
아, 여기 좀 딱인데 여기. Nice! 흘려 흘려.
형민 가, 형민 가, 형민 가, 형민 가.
Run run run.
준범이.
아, 좋았는데.
안돼, 우리는 한 발짝 앞에다 줘야 돼.
불안불안한데 더 넣었어야 되는데.
앞으로 앞으로 찌른다고 옆으로 옆으로.
뭐야 이거.
괜찮아 괜찮아, 이거 개인 수비 돼. 개인 수비 충분해. 충분하지.
오른쪽 오른쪽이잖아. 아니 이거 막을 수 있어. Nice.
가자 가자 가자. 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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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서.
아우. 사이드 주지.
됐다.
여유.
현서. 만들어.
반대! 크게!
생각 마라. 가자. 가자.
Nice.
왔어. 가자 가자 가자.
대차 대차.
Nice.
Fake였나?
Fake.
Clear해야 된다. 잡지 말고.
아이.
아, 잡지 말라니까. 아.
진짜.
아니 잡지 말라니까. 왜 자꾸.
아, 막았다.
Nice.
저 형이 수비를 하려는 게 아니라 자기 하고 싶은 거 하고.
아니 저기 잡으면 안 된다니까.
근데 너무 많이.
나 보이지?
좋아 좋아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우당탕탕.
됐다.
우당탕탕.
오, 패널 아니야?
우당탕탕.
패널 패널.
우당탕탕.
위험하다. Nice. 왜? 저걸 왜 불려고 해서.
앞으로 아니 오프사이드야.
형민이!
Nice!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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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아, 까비.
좀만.
우리 너무 올라간다. 우리 너무 올라.
왜?
아니, 아이, 한참 앞에 있는데.
됐어 됐어.
아.
용산구 개미급인데 이거?
아 진짜.
가자! 어! 어!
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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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러.
아!
머리 머리 머리.
아 따고.
머리 머리.
아 따고 장난.
대타 나가시네.
양날도. 양날도 다 꺼지래. <laughs> 이리 봤어? <laughs> 봤어 이거?
찍었어요?
각도 재고 있다. 이거 잘 찍어야 돼.
그것만 찍으면 돼.
어.
진짜 대박이다 대박. 아 넣을 것 같아 근데.
양날도.
아, 주문 안 외웠어. 와! 와! 속지슛. 주문을 외웠으면 들어갔는데.
왔어.
아 그럼 달리고 나서
오른쪽 형민이. 형민이. <laughs> 나이스 왔어 왔어 왔어. 가자 가자.
슛! 아, 까비.
Nice nice.
드디어 승리. 2개월 만에.
오래 걸렸다.
잡고 7주 만에.
형민이. 나이스.
나이스!
봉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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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기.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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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나이스.
어디가 왼쪽이야?
아니 왜 안 주지?
왼쪽!
<laughs>